못탔어마다카도이야 나. 음, 저게 점프해서 아, <laughs> 하네요다아 방금 위로에서 이렇게 어 도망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갑시다 이제 제들이 뛰어내리겠지. 와! 연속できた. 허안 돼. 뭐이야마 <laughs> 머리가 떨어진 <없어서> 사 <삼아. 웃음> 근데 얘 목숨이 신한 개나 남았어. <laughs> 많이 남았네. 와. 여기서부터야 너무하네. 처음부터인데? <laughs> 항상 이렇지 항상 이런 패턴이죠 저 위로 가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스피드를 올려서 여기서 점프!

조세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잘 피해야 될 텐데요. 안멈추되기하얏 어, 빨라. 뭐대

가라. 아, 아까 펭귄 펭귄 이 떨어진 게, 여기 떨어졌구만또떨어지는거야 아, 이거. 뭐야 한바이돌 필요가 없었네. 여기서 어떻게 가 안가지잖아. 어떻게 가는 거지? 스피드를 올려서 난데! 근데 스피드를 올린다는 것 자체가 별로 앞으로 하고 있어도 전혀 빨라지지가 않는데요? 앨런님 안녕하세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엉덩이에 불 붙겠다

오, 뒤에 뭐가 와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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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오. 아, 역시나 아직 살아. 아이고 머리 다 잃어버렸네. 어, 됐다. 으아아아아아아 일단 너희들은 죽어라. 아니, 아직 고못 죽였어.

そうすることもできへん。やべやべ何を遊んでるんや。これが遊んでるように見えるんかっていいよなんであんたここにおんの大変にゃ、ま、魔女がさらわれたのにゃムンベアキングに助けてほしいのにゃ魔女がさらわれたそこら助かったわムイストを奪われる心配線でもようなた <laughs> <laughs>

몽키를 오이카け르니야 우치가 헤란다루. 코리노도 지쫓 오이거 어어 펭귄. 펭귄이 생겼어. 자 u f o 랑어 이렇게 있는데 펭귄을 타보겠습니다. 멋진 매력의 펭귄을 타보겠어. 뭐 아르데. 그다어미다스타몽키 오. 우주

예, 신라님 안녕하세요. 이게 발사할 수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네. 잘 피해야 돼요 이게 그 폭탄 같은 거는 점프를 해서 피하고. 네또 <목소리도> <목소리도>

금성인 g s a 입니다블 a c k h o 워크 g a Wow. What cook and eat? Oh, o 酷な大宇宙の運命と悠久の時の流れにさらされミルも無残に口が出ていましたガのだ彼らはかわいそうな宇宙の漂流者なのですよ 자다 부수면서 이야 <laughs> 아이 떨어져 죽는거 좀없으면 좋겠네 하여간 이놈의 플랫폼 플랫폼 게임에 이게 문제야 오늘 비오나요? 아 이게 화면이 뒤집혀 있으니까 좀 알아보기가 힘든데 이쯤에서 점프를 그렇지.

がお前たちのハ場とドなるのだエケケケケケおいてるだけのくせにエラトーナポトいなてんきにおじゃおふだすっげえんね 어늘에가했토했토 오. 갑자기 왜 별자리가 저렇오이의키 쇼부야. 매 이 타이밍에 맞야그로이 나타나. 누군가에에 억압될 여관. 죄의 운신. 전갈 짜리는 다소 고격적인 기분. 좀 고립적인 기분. 나넘어 아, 이런 식으로 별자리를 이용해서 어! <laughs> 공격을 알아봐요. 야, 시간차 공격. オいクうおおおカリタロウカリタロウカリタをウカリタロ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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ウタロウタロウカリタ

자 물고기 자리 물고기 자리 야야야 이봐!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것 같은 느낌인데? 떠이떠이떠이떠이이이 아.

다음